이른 아침 가옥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도로 위에 아이스크림 트럭이 지나갑니다. 아이들은 아이스크림 트럭에서 나오는 달콤한 음악 소리를 따라가기 시작하고 잠시 후 정차한 아이스크림 트럭의 셔터가 올라가자 트럭의 안을 본 아이들이 얼어붙으며 소녀가 소년의 손을 꽉 잡아줍니다. 안절부절한 소녀와는 다르게 거대한 손이 건네는 아이스크림을 받아먹는 소년. 소년은 소년이 무사하자 경계를 풀고 아이스크림을 받으려던 그때, 그렇게 트럭 안에 있던 사내에게 납치된 소년과 소녀는 인적이 드문 숲속에 자리 잡고 있는 사내의 집에 도착함과 동시에 소녀는 창고에 걸어지게 되고 소년은 한기가 가득한 아이스박스에 놓여지며 사내는 박스 안에 얼어붙어 있는 다른 아이를 꺼내가 분쇄기에 넣기 시작하는데, 창고에서 탈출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소녀에게 밖에선 상상하기 싫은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잠시 후 뼈와 살이 갈려나가는 소리가 멈추게 되자 사내는 분쇄기에서 나온 액체를 그릇에 담고 자리를 떠나게 되는데, 사내가 한가로이 TV를 보는 사이 창고에서 빠져나온 소녀는 요동치는 박스 안에 있던 소년을 구하기 위해 조용히 사내의 뒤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렇게 한 방, 두 방, 아니 쓰러졌네. 사내의 머리를 가격한 소녀는 서둘러 아이스박스 안에 소년을 꺼내주기 시작하고 음침한 사내의 집을 빠져나가려던 그때, 아, 제발 아니지? 원재료가 뭔지도 모른 채 소년이 맛있게 시체를 먹는 사이 기절에서 깨어난 사내가 아이들을 쫓기 시작합니다. 하마터면 사내에게 붙잡힐 뻔한 소년이 그릇에 담긴 내용물을 흘리게 되고 미끄러진 사내는 결국 분쇄기 안에 빠지게 되는데, 허우적거리던 사내를 본 소년은 확실하게 도망치기 위해서 분쇄기를 작동시키고 아이들은 사방에 피가 튀기는 사내의 집을 뒤로한 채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Who's Hungry는 데이비드 옥스 씨와 그의 연인 미셸이 2009년에 공개한 단편 애니메이션입니다. 공개 당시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악몽을 경험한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로 공포적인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으며 서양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스크림 트럭이 이야기의 중심으로 서 있는데요. 과거 실제로는 애니메이션 속에서 비친 것처럼 아이스크림 트럭에 관련된 유괴 사건이 종종 있었다고 하며 그 때문에 공포영화 같은 곳에서도 몇 가지 트라우마 요소로 비치기도 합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에게 추천받은 Who's Hungry라는 단편 애니메이션을 여러분께 소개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여러분만 알고 계시는 색다른 애니메이션이 있다면 저에게도 추천해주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료핸 다이어리였습니다. Bye!